현재 모빌이 돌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. 열의 대류 현상에 돌고 있는데요. 바람이 불지 않아도 돌고 있어요. 근데 만약에 여기서 불을 끈다면 어떻게 될까요?
안 돌려.
근데 갑자기 얘가 빨리 돌게 되네? 얘랑 얘랑 빨리 도네? 그치? 불이 껐다. 불이 껐을 때 돌지 않는다. 볼까요? 어때요? 헉, 안 돌죠? 불을 끄니까. 왜 불을 끄면 돌지 않을까요? 열의 대류에 의한 공기 이동이 없기 때문입니다. 이해되겠나요? 오케이. 열의 대류 현상에 의한 대류 현상의 실험을 진행할 건데요. 자, 여기 보시면은 촛불에 불이 붙었죠? 여기 붙어있는 불 위에서 여기 위에 있는 자, 모빌이 이렇게 돌게 되는 겁니다. 자, 보세요. 현재 지금 바람이 불고 있지 않은데 모빌이 돌고 있어요. 자, 둘 중에서 어느 게 더 빨리 도는 것 같아요? 왜 그럴까요?
뭐가 가벼우니까.
네, 맞아요. 여기는 아무것도 달려있지 않아서 좀 더 빨리 도는데 여기는 뭐가 달려있으면 빨리 돌지 못하고 좀 더 천천히 돌고 있습니다. 하지만 바람이 불고 있지 않지만 알아서 현재 돌고 있는 모습 정말, 정말 아름답죠?